안녕하세요, 온비예요. 오랜만에 브이로그로 찾아뵙죠? 오늘은 눈썹 반영구를 하러 가고 있어요. 제가 얼마 전에 눈썹 정리를 하다가 날려먹었는데 몇 주가 지나도 <laughs> 잘 안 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처음으로 해보는 눈썹 반영구를 기록해보려고 브이로그를 켜봤어요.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? 짠! 저는 오전 일찍 도착했는데도 사람이 많더라고요. 접수하고 잠시 기다리고 있으면서 비포 애프터로 비교해볼 사진을 여러 장 찍었답니다. 차트를 주셔서 기본 정보들을 작성한 후 가져다 드렸어요. 그리고 또 잠시 기다리는 동안 바로 앞에 있는 의사 선생님들의 프로필도 살펴보고 시술 건수를 봤는데 다양한 시술이 있음에도 누적 시술 건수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. 그래서 더 믿음이 가고 신뢰가 갔어요. 짜잔! 마취크림을 <laughs> 바르고 나왔어요. 왠지 예티가 생각나요. 예티 아시나요, 여러분? 어쨌든 마취크림을 듬뿍듬뿍 발라주셔서 마취가 잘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마취는 이삼십 분 정도 진행하는데 잠시 앉아서 책자를 둘러보았어요. 한 올 한 올 그리는 엠보 눈썹과 전체를 음영 주어 칠하는 그라데이션이 있는데 저는 두 개가 섞인 콤보 눈썹으로 상담하고 진행했답니다. 이름을 호명하시면 한층 위로 올라가면 돼요. 계단을 올라오면 이렇게 반영구 센터 가는 길이 안내되어 있답니다. 총총총 열심히 걸어가서 락커에 짐을 넣고 잠시 기다리면 바로 시술실로 안내받을 수 있어요. 스케치를 한 모습이에요. 편하게 함께 얘기하며 제가 원하는 모양을 잡아주셨어요. 순식간에 시술이 끝나고 다시 아래층으로 내려와서 주의사항 안내문을 받았어요. 짜잔! 시술 바로 직후의 모습입니다. 조금 진하고 짱구 같아 보이지만 말을 안 하면 주변 사람들이 아예 알아채지 못할 정도로 자연스러워요. 사진으로 남긴 시술 직전과 직후입니다. 이렇게 보니까 눈에 띄게 눈썹의 변화가 보이죠? 너무 가까운 근접샷 주의하시길 바라고요. 시술 당일 일 일차의 모습입니다. 한 올 한 올 엄청 자연스럽죠? 이건 시술 삼 일차 탈각 현상이 일어나고 있을 때예요. 생얼로는 어떤지도 보여드리려고 부끄럽지만 가져왔어요. 그리고 주차별로도 사진을 찍었는데요. 일 주차, 이 주차, 삼 주차, 사 주차로 점점 자연스러워지고 있죠? 이건 한 달이 지나고 나서의 근접샷인데 외출할 때 전혀 눈썹을 신경 쓰지 않아도 돼서 삶의 질이 오백 퍼센트는 올라가는 것 같아요. 나갈 때마다 눈썹이 신경 쓰이고 화장할 때마다 시간을 많이 쏟아 고민이신 분들께 꼭 추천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쳐볼게요. 다음에 우리 또 만나요. 안녕!
아참, 조금 더 설명드리자면 시술 과정은 엄청 간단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지가 않아요. 사람이 많지 않다면 접수하고부터 한 시간 정도면 끝난답니다. 그리고 절대 아프지가 않았어요. 그냥 이쑤시개로 쓱쓱 긁어내는 느낌 정도? 저는 곧 리터치를 받으러 가려고 하니까요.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유튜브 댓글이나 인스타로 디엠 보내주세요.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이만 진짜 안녕!